송 부장님은 유 과장님은 왜 그렇게 미워하시는 거예요? 아니 인사팀에 그런 에이스가 어디 있다고. 아니 최연소 과장 타이틀 뭐 아무나 따나?
어?
그러니까 유 과장님은 왜 그렇게 결혼을 일찍 하신 거냐고요. 아니 왜 그 얼굴에 자식이 일곱 살인 거냐고요. 진짜 말도 안 돼요. 완전 내 이상형인데.
아이고, 또 저런다, 또 저런다. 정말.
이 얼굴이 유죄잖아요. 얼굴이 유죄.
경, 경찰이요? 사실 두 달 전에 회계장부가 없어졌어요. 도둑은 생각 못하고 제가 잃어버린 줄 알고 혼날까봐 얘기 안 하고 다시 만들었었어요. 저 때문에 그분들이 돌아가신 거예요. <laughs> 저 감옥 가요.
아니 아니 아니. 아이, 뭐 그럴 수도 있지.
죄송합니다, 하나님. 감옥 가고 싶지 않아요.
하시려면 자격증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.
아, 어,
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.
어, 정원아. 오랜만이다. 잘 지내? 어, 있잖아. 그, 혹시.
전화기가 꺼져 있어.
어, 오빠. 아직 사업하나? 한 삼, 삼 개월? 사 개월 안에 돈을 갚을 수가 있는.
노력하시면 언젠가는 제 자리에 올라오실 수 있겠죠. 이상으로 합격자와의 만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.
어, 그쵸. 저 친구가 아주 똑 부러져서 제가 발표까지 시켜봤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.
네.
오롱 씨, 누구 편드는 거는 상관없어. 근데 어느 쪽에 설지는 잘 생각해둬야 할 거예요.
신입 기를 죽이고 그래요. 발표도 잘했구만.
아, 내가 언제 기를 죽였다 그래. <laughs> 응, 오롱 씨, 괜찮아요?
한번 볼까? 네.
그래, 그래. 한번 쳐봐, 쳐봐. 나 뭐 아무렇게나 그지같이 입어도 잘 나오던데. 알면서.
응. 아, <laughs> 지금? 어.
저 여자 만나지 마.
희경아, 아니, 술 좀 끊고 더 좋은 사람 만나. 나 갈게.
재현아.
English는 처음이니까 초보반 삼 개월로 등록하시면 되고요. 결제는 어떻게 해드릴까요?
결제를 해주세요.
아, 학원 할인까지 되는 케이비 국민 이지 스터디 카드요? 결제해드릴게요. 아, 아, 왜 파리가 날아다니지? 양아치 같은 게 매력이지 남자는 또.
너 가져. 야, 그거 뭐냐?
아, 이거? 엄마가 심부름 시킨 거. 두부, 콩나물, 청양고추. 오늘 저녁 메뉴. <laughs> 착하네. 오늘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. 눈 안 깔아? 어? 수염 뽑아버린다, 이씨.
어디서 양아치 행세야!
양아치야! 이번에 되게 좋은 일자리 하나 있는데. 그 있잖아, 원래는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건데 나같이 다이아 가까운 사람들이 소개를 시켜주면은 에메랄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게 있거든? 이게 되게 마진도 좋고.
그거 내가 너한테 몇 년 전에 소개시켜줬잖아.
야, 그거 소개시켜준 사람 너였냐? 아, 나 진짜 그것 때문에 친구 다 잃고 진- 아, 스트레스 받아.